안녕하세요. 스트레칭 강사 강하나입니다. 기상 스트레칭 2024편 준비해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버전이니까요. 부담 없이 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눈 상태에서 시작하실게요. 아침에 일어나셔서 기지개부터 쭉 해주시고요. 손목, 발목 편안하게 돌려서 양손, 양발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반대쪽으로도 한번 돌려주시고요. 어깨 들썩들썩 다리 한번 가볍게 자리에서 한번 움직여주시고 숨 편안하게 코로 마시고 뱉어내시면서 잠자는 동안에 장기들이 쉬고 있었을 겁니다. 호흡을 통해서 일깨워주세요. 좋습니다. 고개 도리도리 움직여서 좌우 목 근육 불편한 부위가 없으신가요? 편안하게 움직여주시고 좋아요. 옆으로 몸통을 돌려서 팔 근육, 어깨 관절부터 먼저 푸실 건데요. 베개를 베고 하셔도 되시고 팔 받치셔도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팔꿈치 구부려서 앞쪽에서 뒤로 팔 회전 동작하실게요. 마시면서 반원을 그려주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회전. 앞쪽으로 갈 때는 손바닥이 아래, 머리 뒤로 넘어갈 때는 손바닥이 천장을 바라보시면서 어깨 근육 그리고 팔 힘 풀고 천천히 돌려보세요. 관절의 움직임만 통해서 부드럽게 돌려볼게요. 팔 근육을 쓰지 않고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어깨 긴장을 풀어주시고 이때 몸통이 돌아가진 않고요. 마시고 어깨에서 뚝뚝 소리 날 수 있어요. 큰 통증이 없으면 괜찮습니다. 좋아요. 뒤쪽으로 몸통을 눕혀서 뒤에 방향도 마찬가지로 마시고 반대쪽 연결할게요. 마시고 아래쪽을 바라봤다가 손바닥이 부드럽게 천장을 향해서 후. 팔꿈치를 펴게 되면 어깨 관절이 어긋날 수가 있어서 팔꿈치를 부드럽게 구부려서 그대로 돌릴게요. 어깨 앞쪽에 굳어져 있는 근육을 풀어줌으로써 가슴 전면 스트레칭된 느낌 드시나요? 천천히 팔을 돌림으로써 굳어져 있는 어깨 그리고 팔 위쪽의 근육도 천천히 이완된 느낌 드실 겁니다. 또는 목 주변 근육도 만약 긴장이 돼 있다면 같이 후 천천히 이완되실 거고요. 마시고 천천히 바닥을 쓸어서 그리고 엉덩이도 쓸어서 돌아오세요. 마지막 후 그대로 몸통이 뒤로 누워지면서 천장을 똑같이 바라보시고 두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톡톡 움직여주세요. 좋아요. 톡톡. 다리를 오른다리 옆으로 툭 넘겨서 바깥쪽 엉덩이 허벅지 근육을 스트레칭, 몸통이 시원하게 비틀어지면 오른손을 눌러서 시선 후 허리, 척추 비틀어진 느낌이 드시나요? 괜찮으면 왼쪽 무릎을 펴서 그대로 허리, 척추 좀 더 시원하게 늘려주시고 오른쪽 무릎을 더 접어서 오른손이 엉덩이를 쓸어주면서 바닥으로 몸통이 뒤집어 엎드려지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왼쪽 어깨가 눌려지면서 어깨를 스트레칭 하실 건데 이제 오른손은 그대로 위로 귀 옆으로 뻗어주세요. 이마를 바닥으로 후. 이때 어깨하고 턱이 붙는 것이 아니라 몸통을 한번 들어서 왼쪽 어깨를 내려주면서 왼쪽 턱이랑 어깨가 붙지 않도록 어깨를 내려서 턱을 지그시 들어서 코끝을 바닥으로 후. 괜찮으신 분들은 오른쪽 귀를 바닥으로 꾹 눌러보세요. 후. 그래서 오른쪽 눈썹뼈를 바닥으로 꾹 누르실게요. 후. 그래서 엉덩이 골반을 들썩들썩 움직여서 오른쪽 허벅지가 바닥에 가라앉을 수 있도록 이제 오른손을 바닥에 뻗어주면서 어깨를 지그시 내려보겠습니다. 호흡 후. 하나. 왼쪽 어깨를 눌러주고 오른쪽 골반을 눌러주면서 몸통이 매트 혹은 침대에 밀착된 느낌이 드시나요? 하나, 후. 좋아요.
그럼 오른손을 얼굴 옆에 짚어서 왼손을 빼내주고 어깨 앞에 양손을 짚고 엉덩이 들썩들썩 오른다리 무릎 발 짚고 계시죠. 양손을 밀어주면서 어깨 내려주고 가능하면 가능한 범위까지 상체를 쭉 기지개 한번 세워볼게요. 허리가 좀 불편하면 팔꿈치를 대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상체 한번 쇄골을 쫙 열어요. 배꼽을 수축, 날개뼈는 아래로 허리 쪽으로, 명치는 앞쪽으로 후, 시선 가능하면 천장. 둘, 후, 하나. 이때 배꼽 납작하게 당겨주시고 후, 골반을 매트, 이불, 침대 쪽으로 내려주면서 오른쪽 골반 후, 치골은 더 아래로, 안쪽 허벅지 내전근이 바닥에 더 가까워지게, 접은 다리 쪽 허벅지 안쪽을 매트, 이불 쪽으로 침대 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후, 좋아요. 천천히 상체 아래로 팔꿈치 옆구리 밀착시키면서 후 내려갑니다. 양손 이마 바닥 후, 하, 좋아요. 양손 풀어주면서 그대로 부드럽게 후 돌아올 때 한 번 더 몸을 후 비틀어 주시기. 오른손 바라보시고 몸통을 비틀어 쥐어 짜세요. 후, 하나. 좋아요. 아래쪽에 있는 이제 왼쪽의 무릎을 뒤로 접어서 오른손 왼발 잡고 그 왼쪽 앞벅지가 후 늘어나시겠죠. 후, 배꼽 수축. 무릎을 조금 더 뒤로. 하나, 후, 좋아요. 오른다리를 그 무릎 앞쪽에다 대시고 조금 딱 걸어주세요. 무릎을 위로 세워주시면 오른쪽 골반 앞벅지가 시원하게 늘어나시죠? 좋아요. 그대로 무릎을 눕혀주시고 후, 허리가 내려가시면 왼다리를 세워 사자 스트레칭 후, 하, 살짝 두 다리를 같이 이렇게 안아주세요. 양쪽 어깨 바닥에 닿아져 계시고 허리 닿아져 계시고 호흡 후 양쪽 허리가 바닥에 닿아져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두 엉덩이를 바닥에 꾹 골반을 눌러주세요. 마치 양팔로 두 다리를 끌어안는다 생각하세요. 호흡 편안하게 하, 좋아요. 이때 이제 왼다리를 빼내셔서 두 무릎을 밑으로 지그시 내리기만 할게요. 왼쪽 앞벅지가 시원하게 늘어나시고 배꼽 수축 하나, 후, 여기 앞 허벅지가 길어진 느낌 드나요? 후, 하나, 허리가 지나치게 들릴 수 있어요? 갈비뼈를 조여주시고 후, 하나, 후, 좋아요. 살짝 풀어서 다리 풀고 왼쪽 무릎을 끌어안으셔서 왼다리를 쓱 가지고 오시고 좋아요. 그 다리 그대로 넘겨서 반대쪽 연결 후 넘어가실게요. 어깨 팔 멀리 후. 또 왼쪽 어깨가 따라가지 않도록 왼손을 바닥에 꾹 눌러주시고 좋습니다. 천천히 후 엉덩이 쓸어서 그 왼손이 이제 쓱 넘어가시면 오른쪽 어깨 턱 공간 만드셔야 됩니다. 엉덩이 들썩들썩 왼손 짚어주고 오른쪽 어깨 아래로 내려서 옆으로 뻗고 오른쪽 어깨와 턱이 붙지 않아요. 내려놓고 왼손은 위로 뻗으셨어요. 턱을 아래로 살짝 벗어나서 코끝 후 눌러주세요. 엉덩이 들썩들썩 오른쪽 어깨 지그시 살짝 눌러서 어깨 바깥쪽 외측이 늘어나는지 자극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왼손은 바깥쪽으로 돌려서 어깨를 내려주시는 겁니다. 체중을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아래 깔려있는 어깨 바깥쪽 자극이 느껴지시나요? 힘을 하 푸세요. 왼손은 위로 뻗어주고 마지막에는 왼쪽 귀를 그리고 왼쪽 눈썹뼈를 바닥에 대실 거예요. 최대한 이 어깨랑 턱이 붙지 않도록 할 겁니다.
호, 후. 하나. 그래서 오른쪽 어깨를 꾹 내려주시고 약간 겨드랑이를 당겨 내려주는 힘을 좀 써보세요. 후. 맞아요. 눌려서 이마 옆 눈썹뼈가 좀 아프죠? 그쵸? 맞아요. 왼손 계속 꾹 귀 옆으로 뻗어서 겨드랑이 아래로 눌러주셔야 돼요. 좋습니다. 왼손 짚어주면서 이제 오른손도 살짝 빼내주시고 이때 왼쪽 골반뼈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꿈틀꿈틀 눌러주시고 오른 다리 뒤로 아래로 뻗어져 계시죠? 양손 어깨 앞에 위치가 됐으면 상체 쭉 세워볼게요. 후굴 동작입니다. 배에 힘을 주시고요. 몸통 가능한 범위까지 위로 쭉 올라갑니다. 후. 복부 수축. 허리를 뒤로 꺾는 동작이기 때문에 복부 힘을 주셔 허리를 보호할 수 있어요. 겨드랑이 조여주시고 아랫배 당겨서 몸통 위로 긴 근육 만드세요. 왼쪽 골반을 내려서 치골을 붙여주시고 후. 명치는 위로 더 더 더 올라갑니다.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쇄골 넓게 둘, 후. 양손으로 바닥을 밀고 있나요? 하나, 후. 좋습니다. 팔꿈치 몸통 밀착시키면서 천천히 아래로 후 내려오시고 양손 포개서 이마 바닥 후. 좋아요. 오른손을 넣어서 몸이 쓱 돌아가면 후. 오른손 무릎 한번 잡아주시고 왼손 멀리 뻗어서 몸통 더 잘록하게 비틀어주세요. 이때 갈비뼈와 골반이 서로 멀어져서 옆구리를 잘록하게 허리를 비틀어주시는 것. 호흡을 내쉴 때 하, 배꼽을 더 수축해보세요. 그리고 왼쪽 어깨를 더 내려보려고 하시면 복부가 더 빨리 비틀어주셔 짜듯이 느낌이 오실 겁니다. 어깨 지그시 더 왼쪽 어깨를 바닥으로 눌러준다 생각하세요. 좋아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다리 뒤로 무릎을 접어서 천천히 왼손을 한번 잡아볼게요.
그럼 오른쪽 앞 허벅지가 살짝 미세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드시거든요. 후. 그리고 왼쪽의 다리를 세워서 그 오른 다리를 뒤로 조금 밀어요. 그리고 골반 앞으로 내밀어주면 오른쪽 앞 허벅지도 늘어나면서 왼쪽 고관절이 열리는 느낌이 드시죠? 후. 하. 그대로 몸을 누워주면서 사자다리로 살짝 발을 짚어서 무릎을 세워주시고 엉덩이 허리 들썩들썩 양쪽 어깨가 닿아져 계시나요? 그럼 두 다리를 같이 안아보세요. 후. 왼쪽 다리 올라가시고 양쪽 허리가 닿아져 있는 체크. 골반 스트레칭 하실 때는 좌우 골반이 같은 선에 있는 항상 체크하시는 거 중요합니다. 골반 교정이 되어 있는 상태로 늘려주시는 거예요. 후, 호흡, 하, 갈비뼈 조여서 좌우 몸통을 같이 사이즈를 줄이세요. 어깨 높이 똑같은지 확인. 호흡, 편안하게 하나. 후, 쇄골 넓게 펴고 살짝 당겨주시고요. 고관절 주변 근육 자극 오세요. 좋습니다. 자, 오른다리 바깥으로 살짝 빼내주시고 그대로 무릎 내려갈 때 갈비뼈 조이시고요. 앞 허벅지, 오른쪽 앞벅지 늘어나요. 많이 불편한 동작입니다. 후, 발목도 불편하실 거고 무릎도 뒤틀리는 느낌이 들어요. 천천히 진행하세요. 후, 호흡. 하, 갈비뼈 조여주시고 배꼽 당겨서 허벅지 앞 타이트합니다. 아침이라서 그쵸? 왼발 내려놓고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내 호흡을 조절하시면서 조금 조금씩 범위를 고관절, 골반 앞 장요근을 늘려주시는 것. 자는 동안 굳어있던 근육을 하나씩 하나씩 일깨워준다는 생각으로 하나. 서서히 왼발이 툭 떨어지시면 왼다리 멀리 보내주시고 오른다리 무릎을 몸통 쪽으로 가지고 오셨다가 바깥쪽으로 쓱 열어주시고요. 좋아요. 다리 한번 무릎 세워서 아래쪽으로 툭 떨어뜨리세요. 다리 한번 토독토독 두드려주시고 기지개를 쭉 해주시고요. 다시 손목 발목 한번 돌려주시고 좋습니다. 무릎 좌우로 톡톡 움직여주세요. 톡톡톡톡.
무릎을 돌려서 오른쪽 무릎 돌려주시고 또 왼쪽 무릎 돌려주시고 후. 좋아요. 양쪽 어깨 한번 돌려주시고 바닥을 이용해서 날개뼈 움직임 바닥에 밀착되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좋아요. 옆으로 몸통을 돌려서 천천히 한 손 짚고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시면 옆구리 한번 쭉 편안하게 늘리세요. 발 너무 당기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후, 하 늘려주시고 올라오시면 목도 한번 무릎 쪽으로 당겨도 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후, 호흡과 함께 편안하게 목 한번 돌려주시고 무릎 쪽으로. 좋습니다. 깍지손 기지개 쭉쭉 올라오시면 손을 앞으로, 몸통은 뒤로. 자, 오, 왔다 갔다 움직이시고 크게 숨 불어 넣으셔서 세포 사이사이 맑은 공기를 가득 채워 넣으시고요. 천천히 천천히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상쾌한 기운 가득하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